소선지서 강의 요엘서 총대지는 열국을 심판함입니다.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은 아직 전할 말씀이 아닙니다. 시기를 말했는데 때가 되면 전해야지 지금 전하면 위험합니다. 다림줄이 아닙니다. 복음화 안 되고 참고서입니다. 요엘서는 다림줄입니다. 요엘, 이사야 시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말기에 무서운 흉년과 북방 환란이 내려온 것과 같이 인간 종말에도 북방이 내려오지만 철저한 회개와 성회운동을 일으키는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북방을 처없이 하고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1장은 성민이 재앙 중에 할 일, 5절 13절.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성민이 재앙 중에 할 일 1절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이르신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거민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열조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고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고하고 그 자녀는 후시대에 고할 것이니라. 하나님은 완전한 묵시를 사랑하는 종들에게 주실 때에 심판과 새 시대를 목적하되 요엘서는 재앙의 날에 택한 종으로서 해야 할 일과 새 시대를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장은 재앙이 올 때에 이 재앙은 역사적으로 없던 전무후무한 재앙이니 이때는 역사적인 한 페이지에 큰 일이 될 것이니 반드시 자녀에게 자자손손이 잊지 못할 일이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요엘서는 인간 종말에 가서 전무후무한 환난이 올 것과 그때 당할 일을 자자손손이 잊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도 유월절을 기억하고 절기를 지키듯이 우리가 공산당 때려부수고 새 시대가 오면 우리 자손들이 새 시대에 가서 두고두고 잊지 못합니다. 전에 없던 환난, 재앙, 축복, 무엇이나 전무후무한 개국 이래 없던 환난입니다. 4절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시 먹고 늑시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왜냐하면 전멸의 피해를 당하는 재앙이기 때문입니다. 전멸 상태라는 것입니다. 세계 민족이 전멸되고 우리만 새 시대가 아니, 어떻게 해서 새 시대가 오느냐? 전멸되는데 남은 자가 되려면은 어떤 자가 되어야 되느냐? 5절입니다. 무릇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이는 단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이 재앙은 종말적인 재앙이니 이러한 때는 깨어서 울며 부르짖어야 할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말세종들이 깨어서 밤을 새워 울어야 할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재앙이 올 때는 하나님의 종들이 눈물을 흘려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6절로 7절. 한 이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무수하며 그 이는 사자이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왜냐 할 때 하나님께서 이방 세력을 들어서 사자같이 강하게 와서 참된 포도나무와 무화과 같은 교회를 해칠 때라는 것입니다. 왜 부르짖어야 하느냐? 강한 이방민족, 마귀 자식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를 잡아먹는 마지막 환란이 오기 때문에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시아 교회는 다 긁어먹고 남한만 남았으니 깨어서 올 때입니다. 과거 네로 황제 박해 때보다 오늘의 소련의 박해는 영을 죽이니 더 심합니다. 그러니 이때는 잠자고 오라갈 때가 아닙니다. 오늘의 교계에 청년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공산당이 세매장막을 다 집어먹고 땅끝만 남았는데도 관심이 없습니다. 사상 바로 섰다면 지금 잠 안 옵니다. 절대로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8절로 9절. 너희는 애곡하기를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편을 인하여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전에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이러한 재앙이 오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는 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처녀가 약혼했는데 약혼자가 죽었다면 얼마나 슬퍼할 것이냐. 이와 같이 슬퍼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시아 땅에서 예배를 마음대로 드리는 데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대만, 일본은 섬입니다. 마지막 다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특별 보호 없이 예배 마음대로 못 봅니다. 그러므로 예배 간절히 봐야지 예배 볼 수 없는 환란이 오니 깨어올 때입니다. 슬픈 일입니다. 지금 무장 시큰 하라. 앞으로 수도원 그만둬라 하면 마지막입니다. 철의 장막 속에서 제사, 예배 볼 수 없습니다. 도살장 공장됐습니다. 이거 보고 가만히 있으면은 목사 사상 썩어졌습니다.
10절로 12절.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처량하니 곡식이 진하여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의 연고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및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인간의 희락이 말랐도다. 또는 무서운 한재가 땅에 오므로 농부가 부끄러워하리니 모든 식물이 전부 마름으로 인간의 희락이 없어지는 때입니다. 종교박해, 영적 재앙, 땅에는 무서운 가뭄입니다. 한재, 주재림기에 가면 낫을 들어 곡식을 못 거두는 가뭄이 있습니다. 동방역사 북진할 때 큰 가뭄이 옵니다. 촛대 교회가 있는 교회만 비가 옵니다. 큰 가뭄으로 끝을 맺습니다. 영육이 흉년입니다. 영육이 흉년. 이것이 심판입니다. 13절 14절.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이와 같은 재앙이 올 때 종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슬피 울며 밤이 늦도록 부르짖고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몰수히 모든 장로와 거민을 모으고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철야 기도하며 금식 기도하며 성회를 열고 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회 여는 방법을 2장에서 말합니다. 몰수이 모으라는 겁니다. 강권. 하나님의 종들이 금식하며 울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금식 없으면 재앙날에 역사 안 일어납니다. 차례와 금식 없이 승리 못합니다. 재앙이 올 때 성회를 열고 부르짖는 일이 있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될 수 있는 데까지는 모여서 호소해야 됩니다. 15절로 20절. 오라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서 이르리로다. 식물이 우리 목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거친 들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밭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신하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이날은 여호와의 날이니 멸망같이 재앙이 하나님께로 임하는 때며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재앙을 벗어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원수는 쳐내려오지 날씨는 가물지 어떻게 해야 될는지 심판기에 오면 심한 재앙 박해가 오니 너희들은 울면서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결론. 하나님께서 심판기에는 전제와 한제를 준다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전제와 한제. 위에서는 총대지가 열국을 심판함. 1장은 성민이 재앙 중에 할 일. 전무후무한 환란이 오니까 성민이 재앙 중에 할 일은 뭐냐? 13절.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성민이 재앙 중에 할 일은 13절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소제와 전제를 드릴 수 없는 재앙이 온다. 특별 보호 없이는 예배 드릴 수 없는 난제가 오고, 자, 5개월 동안에는 특히 특별 보호가 아니면은 특별 집회를 할 수가 없고 보호가 없기 때문에 보호의 진리를 믿고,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제 불을 지어야 된다는 거죠. 소제와 전제를 드릴 수 없는 난제가 온다. 그러니까 특별 보호 없이는 예배를 자유롭게 못 보는, 못 드리는 재앙이 온다. 그리고 후 3년 반에는 예비처 밖에는 제사도 드릴 수 없는 난제가 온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해버리고 미운 물건이 쓰고 666 표를 받게 하는데 표를 안 받으면은 매매도 못하게 하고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매일 드린 제사도 못 드리게 하면서 도록 박해가 오니까 미리미리 부르짖어야 된다. 그래서 교회에 환난이 온다. 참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같은 교회에 북방군대가 밟고 들어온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그러니까 말세의 복음을 반대하고 이 경고나팔 부는데도 교회가 이거를 안 따라오면은 황충이 떼들한테 전멸당한다는 거예요. 5개월 동안 밟히고 후 3년 40달 동안 밟아버리는 거예요. 다 긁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런 환란 재앙 오기 때문에 미리 제사장들은 부르짖고 철야기도, 금식기도, 회개운동, 문서운동, 성회운동 해가지고 온 땅의 백성들을 깨우쳐서 돌이키라고 하신 말씀이 1장입니다. 재앙 중에 할 일.